이게 나라고, 임마. 이게 나야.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, 얘들아. 어? 자, 씹덕룩 추가. <laughs> 아니, 너 뭐하는 친구야? 야, 상의 어디서 구했냐, 이런 거? 너 진짜 씹덕이구나. 이거 뭐야, 상의? 내다 씹? 옷은 괜찮게 입는데. 나쁘지 않게 입는데 씹덕씹덕하네. <laughs> 아예 컨셉 좋다. 내다 씹? 처음 올려봐요. 우린 졸라 젊다. 이 친구 뭐 하시는 분인데 뉴발란스 광고를 찍었어요? <laughs> 아니, 뭐 하시는 분이세요? 뉴발란스 모델이세요? 로고를 그냥 갖다 붙이신 건가? 또 패션위크에서 뭔가 찍은 사진이시네. 근데 얼굴이 진짜 잘생겼다. 근데 솔직히 옷을 잘 입으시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모델 같으셔, 모델. 비주얼이 좋아서 모델. 21살 180, 73kg입니다. 여기 지하철 아니야? 지하철인데 왜 갑자기 쇼핑카트를 타고 있죠? 이거 훔쳐오시면 안 돼요. 이거 절도 아닙니까? 이 정도면? 제가 한 명 잡았습니다. 누가 뽀린 거 하나 제가 잡았어요. 이거 여기 지하철에 갖고 와서 꼬이시면 안 돼요. 집에 갖고 가서 인테리어 하시는 분 가끔 있거든요. 이 친구 잘 입었다. 이 친구 예전에도 올렸을걸요 아마. This is never that boy. <laughs> 여자한테 미스치프가 있다면 남자에게는 디네댓이 있어요. 아, 디네댓 개 많네. 데일리 남기고 가요. 아, 이 친구구나. 딱 그 스타일 그대로 색깔만 바꿔서 다 입는 거야. 아이템만 바뀌고. 핏도 나쁘지 않게 빼고. 말할 건 없거든. 도둑질 안 돼요, 안 돼. 안녕하십니까. 야, 이거 바지 롤업 소화한 거 좋다. 이런 롤업 소화하기 힘들거든요. 요거 잘 소화했다. 어색하지 않게. 어려운 코디인데 잘해. 그러니까 남들이 다 하는 코디가 아니라 되게 어려운 것들을 어색하지 않게 잘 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본인만의 딱 개성 있는데? 딱 자기만의 딱 추구하는 스타일이 있어서 그렇게 딱 많이 고민하고 입는 것 같아요. 아이템 선정도 그렇고. 이런 투명한 가방 토트백 든 것도 되게 포인트로 좋은 것 같고. 근데 박스긴 박스죠. 소화력 면에서 되게 잘 입으신 것 같아요. techwear, 또 techwear 또 나타났네. 공각 기동대잖아. 아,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야. 근데 공각 기동대잖아. 이 친구를 누가 뭐라 할 거야. 이 친구 바로 진짜 바로 이제 전쟁 난다 그래도 바로 튀어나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. 국가에 이바지 하시는 분이라고. 바로 스와시거든요. 이 친구 말할 거 없어요. 이제 여러분들이랑 스타일이 다를 수 있는 거지. 예, 잘 입었어요. 쭝땅! 30, 아, 형님이시구나. 30 땡살 도조 요로시크 오네가시마스. 아, 잘 입네. <laughs> 형이 잘 입으시는데요? 난 좋아. 같은 털보로서 또 이제 동질감도 생기고. 혼쭐을 내주려고 그랬는데 심지어 형님에다가 귀엽게 잘 입으셔. 이거 너무 귀엽다. 본인 체형에 잘 맞게 입으신다. 그러니까 이 이미지랑 이 체형이랑 옷이랑 잘 맞아. 호주 18살 처음 올려봐요. 잘 입...
<laughs> 아, 근데 왜 이렇게 입었어? 이런 거 진짜 잘 입었다. 좀 예전 스타일이긴 한데 난 이런 스타일도 유지하고 있다는 게 되게 좋거든. 또 릭 기반으로 해가지고 조거 팬츠 하고 이런 거 하나 위에 이렇게 롱 슬리브 하는 것도 이 원단이나 뭐 이렇게 다 고려해서 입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 다음에 에코백도 되게 이제 큰 빅 사이즈 에코백하고 팬츠도 릭오웬스네. 위에는 유니클로네. 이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은데. 릭오웬스, 릭오웬스, 릭오웬스 하면 싼 건 아니잖아. 근데 이렇게 딱 이제 중간에 딱 되게 저렴한 아이템을 하나 넣어가지고 이 상품도 되게 좋아 보이게끔 하는 거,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고. 이거는 솔직히 진짜 잘 모르겠어요. 이분 옛날부터 봤어요, 인스타그램에서. 근데 송들매님 오빠인지는 몰랐어요. 미니한테 들었거든요. 자기 안 봐준다고 그랬다고. 근데 이분은 뭐 얘기할 게 별로 없어요. 이분은 스타일이 딱 있어가지고 써네이도 뭐 이쁘시네. 되게 고급스러운 아이템도 많이 차고 계시네. 이거 뭐예요? CL이에요? 이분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. 딱 이제 그 개성을 넘은 딱 이제 스타일 구축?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아쉬운 거는 키가 작다는 것?
허허.
<laughs> 저 할 말을 해가지고 무슨 느낌이냐면은 키가 컸으면은 존나 개쩔었을 것 같은데, 저도 이제 비율이 안 좋고 키가 작으니까 할 수 있는 얘기예요. 근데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를 넘어서서 딱 이제 스타일로서 딱 중심을 딱 잡는 그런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. 그쵸? 예. 아, 저는 뭐 이런 거를 욕먹더라도 대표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. 보통 두 타입으로 나뉘어요. 비율이 안 좋은 사람들은 비율이 자기 좋은 식으로 넘어가는 보완하는 타입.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비율이 안 좋고 키가 작아도 이제 딱 개성으로 밀어붙이는 타입이 있는데 딱 두 타입이 딱 있거든요. 아니면 셋이 못 입는 타입. 근데 세 타입 있는데 저는 보완하는 타입이에요. 저는 보완을 막 하려는 타입이고 이분은 그냥 자기 입고 싶은 대로 입으면서 딱 이제 디테일만 추가하고 그런 걸 아예 신경도 안 써. 그런 간지지. 그래서 뭐 이분한테 뭐 얘기할 건 없고 이분한테는 뭐 제가 뭐 진짜 브랜드를 뭐 여쭤봐야 될 정도로 많이 알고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듣기로는 뭐 디렉터 그런 거 하신다는데 이게 너무 멋있다. 나는 이거. 이게 제일 잘 입은 것 같아. 이거. 이게 지금 가디건 위에다가 이 롱 베스트를 입은 거죠. 이 뉴러너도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size up 졸라 한 거예요. 이거 정싸 가면 이렇게 안 나와. 내가 볼 땐 한 20업은 한 것 같은데? 아이템 하나하나가 다 너무 다 예쁘네요.